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음주 단속을 피하려고 도주한 차량, 결국 더 큰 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열한 시 사십육 분쯤 울산시 북구 산하동의 한 도로. 두 차량이 마주본 채로 보닛이 산산조각 나 있는데요. 지인의 집에서 술을 마신 뒤 학원을 마친 딸을 태우고 음주운전을 하던 여성이 역주행을 하다가 마주오던 차량과 부딪힌 겁니다. 이 사고로 상대방 운전자가 숨지고 동승자를 포함해 세 명이 다쳤는데요. 사고를 낸 사십 대 여성은 음주단속 현장을 발견하고 도주 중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여성을 위험운전 치사 혐의로 입건한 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짜장면의 원조로 알려진 공화춘의 상표를 두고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인천의 중국 음식점 공화춘은 천구백십 년대에 짜장면을 처음 개발해 판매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오늘 옛 공화춘 창업주의 외손녀가 현재 공화춘은 이름만 같을 뿐 원조가 아니라면서 현 공화춘 대표를 고소했습니다. 외손녀는 현재의 공화춘이 이천사 년도에 개업을 했으면서도 원조나 국내 일 호, 백 년 역사 등의 표현을 사용하면서 대중을 속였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금전적인 이득을 취할 목적은 아니라는 의미에서 천 원을 배상하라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도로를 달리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갑자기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어제 오전 열 시쯤 청주시 모충동의 상가 건물 앞 신호대기 중인 차량을 피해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가 갑작스럽게 인도로 돌진합니다. 이어 상가와 간판을 들이받은 뒤 정차 중이던 차와 부딪힌 다음에야 멈추는데요. 이 사고로 상가 유리창이 깨지며 파편이 튀어 행인이 다쳤습니다. 사고를 낸 사십 대 운전자는 브레이크가 들지 않아 급하게 방향을 바꾸다가 사고를 냈다고 진술했는데요. 경찰은 차량 고장 여부와 운전 미숙 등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사망한 고 임세원 강북 삼성병원 교수의 의사자 지정이 거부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임 교수는 흉기를 든 환자로부터 간호사들을 구하다가 숨졌는데요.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 상황에서 간호사들을 대피시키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보건복지부는 임 교수의 의사자 지정을 거부했는데요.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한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행위가 드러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에 임 교수의 유족들은 의사자 불인정 결정을 취소해달라는 소송을 냈는데요. 임 교수의 의사자 지정 여부는 법정에서 판가름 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뭐 이 사건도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사건이죠. 이제 임세원 강북 삼성병원 교수 이제 환자를 구하려다 이제 목숨을 잃은 사건이었는데 아, 의사자 지정이 불발됐다는 소식이군요.
예. 예, 이십사일 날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지난 유월에 열렸던 복지부, 보건복지부 의사상자 심의위원회에서 임 교수가 의사자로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예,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의사상자로 지정이 되기 위해서는 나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제삼자에 대한 저, 직접적이고 적극적인 어떤 구체적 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씨씨티비를 확인해 봤더니 그런 지정 요건에 맞지 않더라. 그래서 의사상자 심의위원회의 그 거기 이 결과가 의사상자라고 저 채택되지 않았다.
예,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족들이 반발할 수밖에 없죠. 유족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럼 칼 들고 있는 사람한테 음. 덤벼들어가지고 맞고 이래야지 의사상자로 이거 인정이 되느냐. 응? 그때 임 교수가 저 본인만 생각하고 앞뒤 가리지 않고 도주를 할 수 있었잖아요. 퇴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랬다면 생존할 수 있었는데 다른 간호사들의 안위를 위해서 대피하라고 소리 지르고 손짓하면서 하는 과정에서, 그런 적극적인 행위를 가는, 하는 과정에서 이 사망에 이르게 됐지 않느냐.
예,
이러면서 이제 아마 법원으로 갈 것 같은데, 저 이거 보면서요, 최근에 나왔던 목함지뢰 사건 관련된 거라든지 음, 지금 임 교수 사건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공익적인 일을 하다가 이, 그, 이 문제가 생긴 분들에 대해서는 좀 뭐 이 지정된 법률이 좀 적극적으로 좀 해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사실 뭐 이런 논란들 있긴 한데 뭐 보건복지부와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유족들 간에 또 치열한 법적 공방이 있을 것으로 네. 좀 예상이 되고요. 어, 이 공화춘, 뭐 유명한 짜장면집인데 에, 이 소송에 따라서 천 원짜리 배상을 하는 소송을 제기가 됐는데, 예, 천 원입니다, 천 원.
네, 짜장면집이죠. 신기하죠. 천만 원 아닙니다. 천 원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천 원. 부당이득 내지 뭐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금액 천 원을 뭐 받게 소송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결국 상징적인 소송인데 원래 이 공화춘의 지금 왜 그 지금 외손녀입니다.
외손.
예,
외손녀가 네. 자신의 할아버지가 하던 것인데 지금 대표가 이쪽 이천이 년도에 옆에 건물을 사면서 상표 등록까지 다 해놨습니다. 그 상표 등록으로는 소송을 걸기 어렵다 보니까 이게 원조가 우리 외할아버지 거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천 원짜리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그래요. 이 상표 등록을 안 해놓으면 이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상표는 이 대표 겁니다.
예.
지금. 네.
그러니까요. 사실은 처음에 이렇게 썼던 사람인데 <coughs> 법적으로 상표 등록을 한 사람 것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 자기들이 원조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주장하기 위해서 천 원짜리 소송을 제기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네.
사건 상담실로 갑니다.